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믿으면 병 낫는다. 십육억 가로챈 종교인이 구속됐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믿으면 병이 낫는다라는 것이 플라시보 효과, 예, 노시보 효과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 네, 노시보 효과라는 것은 약이 효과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약 효과 없을 거야 라고 하면은 효과가 안 나타난다라는 거예요. 이게 이제 노시보 효과죠. 물론 이제 효과가 나타나긴 나타나도 백 퍼센트 나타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플라시보 효과 같은 경우에는 약 효과 없는 맹물임에도 불구하고 의사가 처방을 해줬을 때 효과가 나타나는 건데요. 이 또한 마찬가지로 플라시보 효과 녹내장 환자 안압을 십 퍼센트 낮췄다라는 거예요. 이거 이제 낙관적인 믿음 덕이다. 근데 이제 이것이 우리가 인과의 법칙이 있는데 인과의 법칙을 뛰어넘을 수는 없죠. 예를 들어서 매일 술을 먹어가지고 간에 이상이 생긴 사람이 약 처방을 받으면서 플라시보 효과를 누릴 수는 있지만 그것이 백 퍼센트 누릴 수 있는 건 아니죠. 본인이 술도 끊고 그리고 뿐만 아니라 에, 각종 건강을 위한 노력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도 보면은 에, 환자 안압을 십 퍼센트 이렇게 낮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로운 작용이 에, 나타나는 현상, 이러한 현상을 우리가 에, 플라시보 효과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에, 노시보 효과다 그러면은 어, 이제 우리가 부정적인 생각을 하게 되면은 에, 약임에도 불구하고 효과가 잘 안 나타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음식을 먹을 때 항상 뭐 김치를 먹을 때도 김치 고마워, 김치, 예, 고맙습니다, 사랑해, 뭐 이렇게 먹으면은 더 좋은 영향을 미치겠죠, 당연히. 예, 이제 플라시보 효과라든지 예, 인간의 긍정 심리를 예, 이용하게 되는 부분이죠. 그런데 에, 지금 여기서 보게 되면은 네, 속죄 예물 안 바쳐서, 네, 속죄 예물 바치면은 이제 안 아프다. 십육억을 가로챈 사이비 종교인이 구속 기소됐다라는 거예요. 속죄 예물, 아, 바쳐가지고 안 아프다. 네, 그래서 속죄 예물을 바치게끔 이렇게 한 거죠. 그래서 속죄 예물을 바쳐야 몸이 아픈 것도 어려운 일도 해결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 속죄 예물을 바친 거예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십육억을 바쳤는데, 근데 이걸 거짓말로 이제 판단을 한 거죠. 그래서 에, 구속 기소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네, 이런 부분들이 이제 나타나는 거고, 자, 또 여기 보면은 믿으면 병 낫는다. 네, 십육억을 가로챈 사이비 종교인이 구속 기소됐다라는 거예요. 나를 믿으면 모든 병이 낫는다. 신도들을 속였다라고 판단을 한 거죠. 거액의 헌금을 가로챈 사이비 종교인이 예, 구속 기소됐다라는 것입니다. 열네 명을 속여서 십육억 원의 헌금을 편취한 혐의로 기소됐다라는 거죠. 네, 나를 믿고 속죄, 속죄하면 병이 치료된다. 이렇게 이제 속인 거예요. 그 요런 발언들이 되게 중요한 거예요. 나랑 뭐 눈만 마주쳐도 치료가 된다. 이런 거. 그래서 에, 이 결국에는 이런 사람들이 이걸 믿고 따르게 됐을 경우에 이 플라시보 효과가 조금 나타날 수는 있겠어요. 그런데 치료 적기를 놓쳐가지고 또는 비과학적인 접근을 통해서 사람들이 생명을 잃을 수도 있는 거죠. 네, 예물 바쳐야 안 아프다. 예, 십육억 뜯어낸, 네, 사이비 종교인 구속 기소됐다. 그러니까 본인은 신도들이 고맙다면서 돈을 준 거다. 예, 돈을 강요하지 않았다. 이렇게 진술을 했는데, 예, 검찰은, 예, 지속해서 돈을 요구한 사실을 확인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들의 수법을 보게 되면은 항상, 예, 이렇게 하는 거죠. 네, 이 신도들이 고맙다고 준 거다. 이렇게 빠져나가려고 하는 거예요. 네, 빠져나가려고 하는데, 그러면서, 에, 결국에는 나를 이제 신격화시키는 그런 발언들, 이런, 이런 것들을 잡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 그렇지 않으면은 저주를 받을 것이다. 뭐 동물로 태어날 것이다. 짐승으로 태어난다. 뭐 이런 협박성 발언, 협박성, 협박성 발언, 이런 것들을 증거로 잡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뭐 영상들을 뭐 이렇게 막 삭제하고 막 이런 일들이 많이 있는데, 그 자료들을 확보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그러면서 에, 병원에 갈 필요 없다. 에, 헌금을 내면 다 나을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네, 그러니까 나를 믿고 속죄하면 영적으로 구원을 받을 수 있다. 이런 거짓말을 해대는 거죠. 그리고 결국에는 돈이잖아요. 돈, 돈, 돈. 네, 그래서 이게 이제 우리나라도 종교 범죄에 대해서 철저하게 처벌을 해버려야 됩니다. 이거. 네, 그래서 에, 많은 사람들이 예를 들어서 자기 맨날 범죄를 저질러서 감옥에 들어가. 감옥에 들어가는 사람이 나는 신이다 라고 외쳐요. 내가 우주만물 창조신이다. 뭐 내가 어? 뭐 재림 예수다 라고 외쳐. 그, 그걸 누가 믿냐라고. 그 뭐 그걸 우리가 증명할 수 있냐 뭐 이렇게 따지지만, 그의 거짓말 행위들을 미루어 봤을 때 우리가 정황상 거짓말이라는 걸 인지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앞뒤가 다른 행동들, 앞뒤가 다르고 앞에서는 에, 뭐 어, 본인은 그냥 무소유다, 그리고 뒤에서는 재산을 축적하고 있고, 앞에서는 금욕주의자다라고 얘기를 하고, 뒤에서는 또 여성들 각종 추행 의혹, 어, 뭐 동거 의혹, 막 이런 것들이 막 터져 나오는 거죠. 이 앞뒤가 전혀 안 맞는 거죠. 거짓말 해대다가 감옥 가고, 에, 거짓말 때문에 또 뭐 기, 응? 기소되고 그런 일이 터지는데 그 거짓말을 누가 믿으라는 거예요. 그 거짓말들을. 그러니까 이게 지금 그 사람의 그 과거의 전가 행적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총체적으로 감안해 가지고도 판단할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믿으면 병 낫는다, 십육억 가로챈 종교인이 구속됐다라는 건데, 예, 이게 증거, 그가 발언했던 증거들, 그 누가 십육억을 갖다 줍니까? 고맙다고. 음, 그게 정신적으로 세뇌를 당했기 때문에 돈을 갖다 준 거지, 어떤 사람이 십육억이라는 이 엄청난 돈을 갖다 주겠습니까? 백 원도 안 갖다 줘요. 백 원도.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이기적인 사람들은요, 백 원, 천 원도 남한테 안 주려고 합니다. 근데 내 이익을 위해서는 십육억이라도 갖다 주는 거죠. 이것도 보면 욕망이 이용당하는 거예요. 구원받게 해주겠다, 치료해주겠다, 음, 이런 욕망. 음, 병원에 가면은 각종 치료 뭐 이렇게 에, 약물 치료도 하고 하는데 그냥 뭐 말만 하면 치료된다고 하니까 그것도 하나의 어떻게 보면 무지죠, 무지. 무지와 욕망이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인과의 법칙, 원인이 있으면 결과가 있고, 모든 것은 에, 합리와 그리고 이성과 그리고 에, 이 인과에 의해서 돌아간다라는 것을 우리가 인정을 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 이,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전쟁 보세요. 그 사람들이 신을 얼마나 원망하겠어요. 막 죽어나가는데 어, 신이 우리를 버리시나이까 막 하면서 막 원망을 하겠죠. 근데 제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신이 뭐냐, 신이. 인과의 법칙이 신이다. 네, 그래서 우주의 법칙은 인과의 법칙이다. 결국에는 그 종교를 만든, 음, 그러니까 아, 자기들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그 종교를 만들어가지고 전쟁을 저지르는 그 자들, 그 자들을 믿고 따른 그 인가의 대가를 치르는 거예요. 그 대가를 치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음, 우리가 믿는 저 신이 우리를, 우리만 구원해 라고 믿어. 그리고 그들이 전쟁을 하든 다른 사람 막 죽이든 그걸 방관해. 그 인과가 돌아오는 거예요. 원인과 결과가 돌아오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항상 종교라는 것이 에, 사랑과 자비와 양심과 도덕과 윤리를 벗어나면은 이미 종교가 아니다라는 그러한 생각을 가지고 실천을 해야 돼요. 그게 인과의 법칙으로 돌아옵니다, 우리한테. 그런데 내가 믿는 신이 전부야. 내 신만 믿으면 돼. 내 신이 다른 사람 죽이라 그러면 죽여도 돼. 음, 내 신이 다른 사람 짐승이라고 생각하면 짐승이라고 생각해도 돼. 이런 사고가 결국에는 돌아오는 거예요. 돌아오는 거. 돌아오는 겁니다. 제가 이 반사회적인 종교에 대해서 비판하는 이유도 이게 사회적 인과의 법칙이 있다니까요. 예, 인류적 인과의 법칙. 우리가 만약에 지금도 팔레스타인 이스라엘 전쟁에 대해서 침묵하면은 그러면은 그 인과의 법칙에 의해서 또 이상한 종교들이 등장해가지고 종교 전쟁 일으켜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죽는 거예요. 십자군 전쟁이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오 차, 육 차, 칠 차 막 해가지고 팔 차 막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갔습니까? 그때마다 이 종교 권력자들은 구원이라는 걸 내세워가지고 신이라는 걸 내세워가지고 어, 많은 사람들의 피를 흘리게 했죠. 그거를 그냥 무비판적으로 믿고 따른 그 인과의 법칙이 돌아오는 거예요. 돌아오는 거. 돌아와가지고 지금도 어? 아주 그냥 피바다가 되는 거예요. 피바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 예루살렘 하면은 성지다 그러는데 거기에 이슬람교, 유대교, 기독교 막 다 성지 얽혀가지고 피바다가 돼가지고 십자군 전쟁이 터져나가도 그래도 지금도 그냥 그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비판할 수 있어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그래서 우리 이, 이 한민족의 위대성은 저는 홍익인간이라고 봐요. 홍익인간. 인간을 널리 이롭게 한다라는 홍익인간 정신. 인간을 나만 믿어라, 다른 사람을 죽여라 이러지 않잖아요. 어? 나, 어, 나를 위해서 죽으면은 니네 천국 간다 이러지 않잖아. 예. 그러니까 가서 죽여라, 응? 싸우다 죽으면은 나중에 천국 간다 이렇게 해가지고 사람들을 무모하게 죽음으로 몰지 않죠. 인간을 널리 이롭게 한다라는 홍익 정신이야말로, 그리고 이치로서 나라를 다스린다라는 재세이화야말로 얼마나 훌륭한 사상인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요즘에 우리가 한자 같은 경우에도 이 동이족의 문자였다라는 것이 이제 속속들이 여러 가지 근거들이 등장하고 있죠. 네, 그리고 홍산 문화라든지 요하 문명 이러한 부분들이 이제 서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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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거들을 드러내고 있죠. 그러니까 한민족이, 이 동이족이 얼마나 위대했는가, 이 예맥족이 얼마나 위대했는가라는 부분들이 느껴지는 거예요. 왜? 사랑과 자비가 중심이었잖아요. 그 사상에. 인간을 널리 이롭게 한다라는. 그러니까 이러한 부분들로 봤을 때 이 한민족이 홍익인간 재세이화 이 철학을 가지고 세계 긍정적 영향을 미치면서 가야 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되고요. 우리가 이 저출산 국가를 맞이해 가지고 이 홍익인간 재세이화 정신을 가지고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한민족을 우리가 통합시키고 융합시키는 이러한 일은 굉장히 중요한 거다. 진정성을 가지고 가짜 비자 장사 이런 거 말고 그렇게 해가지고 이 저출산 고령화로 한국이 위기에 빠져 있는 상황을 돌파해 나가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이 믿으면 병 낫는다. 십육억 가로챈 종교인 구속. 그러니까 옛날처럼 종교는 구속 안 돼. 예, 그 법망 빠져나갈 수 있어. 이거 착각입니다. 이거 구속 기소됐다라는 거 분명하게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피해자들은 종교범죄 대책협의회로 연락을 주셔가지고 예, 여러분들이 상담을 받으시길 바랍니다.